자, 일반 킥판의 경우 이렇게 초보자가 사용하기에는 처음에 어디를 잡을지 감을 못 찾는 경우가 많은데, 이 다목적 킥판의 경우 이제 그립이 종류별로 다 이제 딱딱 나뉘어 있어 갖고 이제 여기를 잡아도 되고 여기를 잡아도 되는 이제 편안함이 있고, 또 손을 넣었을 때 이 그립감, 손에 맞춰진 이제 안성맞춤인 이 그립으로 저는 좀 더 수월하다고 생각했고, 저항 발차기를 할 때도 이제 옆면이 그립이 있어서 더욱 편하게 발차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일반 킥판에 비해 이제 다목적 킥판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제 손을 잡을 때 편안한 그립감, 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물에 뜨는 그 부력이 적어서 이제 숙련자들한테는 이제 팔에 힘을 들이지 않고 발차기를 찰 수 있게 도와주면서 이제 처음 저항 발차기를 접하는 이들에게는 이제 좀 더 쉽게 저항 발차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다목적 킥판과 일반 킥판의 차이점을 살펴보면, 일반 킥판의 경우 그냥 평범하게 뭐 앞에서 앞을 잡거나 앞을 잡거나 측면을 잡고 자유형 발차기 혹은 뒷면을 잡고 발차기를 하게 되는데, 이럴 경우 뭐 손잡이가 없기 때문에 조금 킥판을 놓치거나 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 다목적 킥판 같은 경우는 구멍을 뚫어 놓고 손가락 모양으로 살짝 커팅을 해놔서 우리가 발차기를 찰 때 킥판을 조금 더 그립감 있게 잡을 수 있는 유용성이 있고요. 우리 일반 킥판의 경우 저항 발차기를 찰 때 킥판을 세워서 발차기를 차게 됩니다. 발차기를 차면서 저항을 주면서 가는 건데요. 킥판을 세우게 되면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조금 저항 발차기를 차기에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다목적 킥판은 중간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초보자들이 저항 발차기를 찰 때 조금 더 손쉽게 발차기를 찰 수 있는 유용성이 있고, 숙련자들이 일반적으로 발차기를 연습을 할 때 구멍이 뚫려 있지 않아서 부력이, 킥판에 부력이 있기 때문에 발차기를 찰 때 좀 더 유용합니다. 반대로 다목적 킥판의 경우 구멍이 뚫려 있어서 조금 더 부력을 낮춰주고 더 잘 가라앉기 때문에 숙련자들의 발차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일반 킥판의 경우 어린아이들이 사용할 때 킥판을 물 안으로 누르거나 했을 때 킥판이 부력에 의해서 위로 튀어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아이들의 턱이나 눈을 맞아서 상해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다목적 킥판 같은 경우는 손잡이나 그립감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쉽게 놓치지 않고 잡고 있을 수 있어서 물 안에 눌렀다라 하더라도 튀어 올라오지 않게 내 손으로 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위험성을 조금 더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일반 킥판의 경우 어, 강습자들이 잠시 강습이 멈췄거나 뭐 다른 일을 할 때 킥판이 뭐 그냥 놔버리게 되면 물살을 타고 멀리 떨어지는 경우 킥판을 다시 찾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다목적 킥판 같은 경우는 잠시 강습을 멈추거나 강, 강사가 설명을 할 때 손잡이를 잡고 있기 때문에 킥판이 멀어지거나 어디로 사라지는 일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유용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